오빠, 엄마 기일 돌아오는데 주말에 올 거지?
어, 그래야지. 벌초도 해야 되니깐. 큰아빠가 저번에 다 해놓으셨던데 이번에 내가 가서 해야 되겠다.
어, 오빠, 날 더워지니 일찍 출발해. 지은 언니는 안 오는 게 낫겠다.
응, 결혼 준비도 해야 되고. 산소 예쁘게 해놓고 한번 인사드리러 가야지.
그래, 알겠어. 토요일에 봐.
아가씨야? 주말에 산소 가는 거야?
어, 엄마 기일도 돌아오고 저번에 벌초 못해서 이번에 가서 깨끗하게 한번 싹 하고 와야 마음이 편할 것 같아서.
난 바빠서 못 가겠네.
어, 괜찮아. 우리 엄마 아빠도 깨끗하게 하고 자기 보고 싶을 거야. 식 올리기 전에 인사 한번 드리러 가자.
어, 그래, 알겠어. 엄마, 주말에 뭐해?
왜? 엄마 모임 있어서 바빠.
그래? 민석 오빠 이번 주에 벌초하러 내려간대. 심심해서. 친구들도 다 애 키우느라 바쁘다고 하고.
뭐 어쩔 수 없지. 그나저나 요즘 시대가 어느 땐데 아직도 묘를 그렇게 고집하는 집안이 다 있대? 웬만하면 요즘 개장해서 화장하던데. 그 집안 너무 깐깐한 거 아니냐?
그러게. 나도 그래서 저번에 살짝 물었더니 할머니가 아직 살아계셔서 본인 자식들 그대로 두시고 싶다는데 어쩌겠어.
그래, 뭐 내가 어쩌라고 할 수도 없고. 너 그쪽 집안 제사 없는 거 확실히 확인했지?
할머니가 할아버님, 아버님, 어머님 합쳐서 1년에 한 번 딱 하는데 그냥 저녁에 인사만 가면 된대.
뭐? 알겠다. 내가 내일 이서방 만나서 확실하게 해줘야겠어.
알겠어, 엄마.
다음 날.
이서방, 저번에 집안에 제사 이런 거 없다고 안 했나? 어제 들어보니 할머님이 한 번은 하신다는데?
네, 합쳐서 한번 하고 있어요. 할머니랑 큰엄마가 간단히 준비하시는 거라 손주들은 저녁에만 들려서 밥만 먹고 와요. 제 딴에는 그냥 거의 밥 먹는 거라 생각해서요.
아니, 그게 제사든 뭐든 시댁 행사 중에 하나잖아? 다른 집은 제사도 없고 그래서 명절이나 생신 때만 가는 거 아니야. 얘는 성묘도 가야 되고 제사도 한 번이라도 가야 하잖아. 회사 다니는 애가 얼마나 힘들겠어? 그리고 내가 독실한 기독교는 아니지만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있잖니. 제사, 성묘 이런 거 안 한다고 우리는. 알아들었지?
아, 그런가요? 어차피 성묘는 할머니 집 근처라 명절 때 가면 잠시 들리는 거라 생각했고 벌초는 저랑 큰아버지가 다 해서요. 안 그래도 큰아버지가 화장하자고 설득 중이긴 해요. 제사는 굳이 민희는 안 가고 저만 가도 되니 너무 걱정 마세요.
그래, 이서방이 확실히 약속을 해줘야지. 결혼 전에는 입에 사탕 발린 말 열심히 했다가 입 싹 닫는 남자들이 워낙 많아야지.
네, 장모님, 제가 지은이 안 불편하게 잘 노력해 볼게요.
그래, 믿어볼게.
네, 조심히 가세요. 결혼 2년차.
여보, 이번 추석 때 제주도나 놀러 갈까?
우리 일본 놀러 갔다 온 지 2달밖에 안 됐어. 그리고 지금 명절 내내 놀러 다녔잖아. 엄마 아빠한테도 한번 가봐야지. 큰아빠가 내내 벌초 해놓으셨어. 죄송해서 이번엔 한번 내려가 봐야지. 할머니랑 큰아빠도 뵙고.
아니, 결혼하기 전에 약속했던 거 곳에 잊으셨나 봐. 뭐 성묘도 안 시킨다, 벌초도 안 한다, 어쩐다 했잖아.
그건 벌초 안 시킨다 한 거고 성묘도 우리 결혼하고 명절에 간 적 있어? 너가 어디 놀러 가자는 거 다 놀러 갔잖아. 오랜만에 엄마 아빠 인사하러 가자는데 그것도 안 되는 거야?
아니, 강요로 인해 가는 건 싫다고. 이번 추석엔 제주도 가고 싶은데 안 가고 인사드리러 가자니까 싫은 거지.
그럼 자발적으로 언제 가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건데?
그건 모르지. 암튼 몰라. 아니, 도대체 언제 화장해서 납골당 모시려고?
안 그래도 할머니가 허락하셔서 내년이나 옮길 거야. 납골당으로 가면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야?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거기는 벌레도 많고 아무튼 가기 힘드니까.
알겠어. 이번에도 나 혼자 갔다 올게.
뭐? 그래서 제주도 안 가겠다고? 나 혼자 뭐해?
같이 가는 것도 싫다. 혼자 갔다 오는 것도 싫다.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그야 가지 말고 같이 제주도 가자는 거지.
아니야. 이번엔 나 혼자라도 갔다 올 거야. 그날 퇴근 후. 나왔어. 장모님도 계셨어요?
그래, 왜 난 있으면 안 되나? 돌아가신 시부모 보러 안 간다고 지은이한테 화내놓고 서럽다고 하루 종일 울더라. 그래서 위로해주고 있었다.
아니, 안 간다고 뭐라고 한 건 아니고요.
이서방 결혼하기 전에 시댁 문제 일으키지 않기로 약속하지 않았어? 결혼한 지 몇 년 됐다고 벌써부터 시댁 문제로 얘를 울려?
저는 오랜만에 인사드리러 가고 싶어서 해본 말인데 지은이가 불편하면 저 혼자 가도 되고요. 정말 상관없어요.
아니, 얘가 싫대잖아. 추석 때 제주도 가고 싶다는데 그게 그렇게 힘들어? 그렇게 보고 싶으면 평일에 연차 쓰고 혼자 다녀오면 되는 거 아닌가?
네, 제가 생각이 짧았네요. 죄송해요.
다음부터는 이런 일 없게 하세. 알겠나?
뭐야, 오빠, 이번에도 안 내려와?
못 갈 것 같아? 항상 너한테 다 일 맡겨서 미안하다.
아니, 진짜 너무하네. 결혼하고 나서 명절이고 기일날이고 한 번을 안 와. 큰아버지가 오빠 결혼한 거 맞냐고 물어보더라.
미안해. 제사 때는 꼭 갈게. 결혼하니 이것저것 바쁘네.
아니, 새언니 인스타 보니까 사돈네 친척들 칠순 돌잔치는 꼬박꼬박 다니던데. 엄마 아빠 안 계신다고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결혼 초반이니 맞춰가는 중이야.
알겠어. 제사 때는 꼭 와. 와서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할머니랑 큰엄마가 다 챙겨놓는 거 밥만 먹는 거잖아. 할머니가 오빠 많이 보고 싶어 하셔.
알겠어. 꼭 갈게.
엄마, 이번에는 오빠네 집 내려가야 될 것 같아.
그 제삿날 밥 먹으러?
어, 결혼해서 한 번도 안 갔잖아. 이번엔 핑계댈 거리도 없고 오빠도 내가 안 간다고만 하니까 점점 서운해하는 눈치더라고. 할머니가 오빠 엄청 보고 싶어 한다고 저번에는 술 먹고 울먹거리더라니까.
그래, 2년 정도 기강 잡았으면 됐다. 한번 내려갔다 와. 그 대신 밥만 먹고 후딱 와. 거기서 일하기 시작하면 맨날 내려가야 되는 거 알지?
아, 당연하지.
그렇게 와이프와 오랜만에 고향에 내려가게 되었는데요. 와이프는 일주일 전부터 가기 싫다, 아프다 등등 온갖 짜증을 내더라고요. 1시간 걸려가서 1시간 만에 밥 먹고 왔습니다. 와이프에게 시댁일 강요하고 싶지 않고 저 혼자 최대한 해결하려고 했는데 기본적으로 할 도리를 안 하려고 하니 점점 저도 서운하더라고요.
여보, 5일에 개장하고 옮긴다고 했지? 그날 아침에 갔다가 저녁에 올 거지?
아니, 절차가 복잡해서 그 다음날까지 해야 된대. 다음날 저녁 늦게나 올 것 같아.
뭐? 아, 그 다음날 미영이 아기 돌잔치여서 가야 되는데.
그래? 어쩔 수 없지. 너 혼자 다녀와.
헐? 나 혼자 가라고? 남편이 있는데 왜 혼자 가?
내가 일이 있어서 못 가면 어쩔 수 없는 거지. 부부 중에 일이 생기면 혼자 다니기도 하는 거야.
아니, 오빠가 거기에 이틀 동안 있을 이유가 있어? 굳이 없어도 되는데 있다가 오는 거잖아. 우리 일정이 있는데 꼭 그렇게 해야 되냐고.
무슨 소리야? 어머니, 아버지, 할아버지까지 화장해서 납골당에 안치시키고 오는 건데 내가 없으면 누가 있으라는 거야? 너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따지고 보면 너도 같이 가야 되는 거야. 너가 하도 시댁일이라면 싫어하길래 같이 가자고 말도 못한 거고. 너 배려해서 아무 말도 안 했더니 뭐? 내가 뭐하러 있냐고?
아, 진짜 짜증나. 내가 거길 왜 가는데? 다 정리해놓고 나중에 납골당으로 인사드리러 가면 될 거 아니야? 그럼 거기 가서 나는 큰아버지 집에서 하루 종일 뭐해?
그래, 그럴 줄 알고 아무 말도 안 했어. 그럼 너도 나 생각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화장터도 그렇고 스케줄 때문에 하루에 다 못한다잖아. 이틀 동안 해야 돼서 다음날 온다는데 고작 친구 아기 돌잔치 때문에 오라는 거야?
진짜 말이 안 통한다. 그럼 거길 나 혼자 가? 결혼했는데? 애들이 내 남편은 왜 안 왔는지 뒷말 엄청 할걸? 싸웠나 어쨌나 이럴 거라고.
그게 중요해? 남편 중요한 일 있어서 못 왔다고 하면 되지. 정상적인 사람들은 그렇구나 하고 말아. 네가 이상한 것 같은데?
와, 진짜 이때까지 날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참았대? 엄마 말이 맞았네. 남자들 결혼하기 전에는 결혼하려고 어떻게든 꼬드겼다가 결혼하면 사람이 바뀐다더니 정말 무섭다.
결혼하기 전에 난 분명 제사 준비하는 거 안 해도 된다, 벌초 안 따라가도 된다 이렇게 얘기했지. 너는 아예 우리 집 일에 할 도리도 안 하잖아. 명절에 가기 싫다, 엄마 아빠 기일도 싫다, 할머니 생신도 싫다 그래서 안 갔잖아. 나만 갔다 온다고 해도 불만이고 이게 도대체 정상적인 거야?
그래, 너는 니네 식구들이랑 잘 먹고 잘 살아?
아, 또 어디가? 장모님한테 가는 거야? 하, 진짜 미치겠다 정말. 몇 시간 후.
이복의 이서방, 이게 무슨 일이야? 분명히 시댁일로 싸움 안 한다 해놓고 또 싸웠네.
네, 들으셨겠지만 제가 이틀 동안 있어야 해서요. 친구 돌잔치 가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길래 싸웠습니다.
아니, 돌아가신 분들이 그렇게 중요해? 이서방 가족이 지금 누구야? 가족일이 집중해야지. 그거 이틀 내내 뭐 한다고. 좀 일찍 오면 무슨 큰일 나나? 현재 가족에 집중하라고 이서방.
장모님, 연애 3년하고 결혼 3년 내내 이 사람 저희 고향에 딱 두 번 내려갔어요. 결혼 전 인사하고 결혼하고 나서 저번에 제삿날 내려가서 딱 밥만 먹고 가자고 하더군요. 물론 제가 부모님도 안 계시지만 고향에 동생도 있고 큰아버지랑 할머니도 계시잖아요. 저도 가족들 보고 싶고 가족들이랑 명절도 즐겁게 보내고 싶어요. 1년에 명절 딱 두 번 있고 행사라고 있어봤자 제삿날 한 번 모여서 밥 먹는 건데 그것도 싫다고 해서 민희는 거의 안 갔고 가도 저 혼자 가는 것도 아시잖아요? 저도 나름 배려 많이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날도 고작 와이프 친구 아기 돌잔치, 그 애기 이름도 모르는 돌잔치에 제가 가야 됩니까?
엄마 이거 봐. 아주 그냥 나를 그동안 나쁜 년으로 생각하고 있었다니까.
이서방 그렇게 안 봤는데 그럼 우리가 잘못됐다는 거야? 그럼 내 딸 데려가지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봐.
얼마 후 납골당.
오빠 이틀 동안 고생했어. 엄마 아빠도 자식들 고생 덜 시킨다고 좋아하실 거야.
그치, 건강하게 살아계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오빠, 나 임신했어. 이제 오빠 삼촌 된다.
진짜? 너무 잘 됐다. 너 아기 너무 갖고 싶어 했잖아. 축하해 정말.
엄마 아빠도 있었으면 너무 좋아했을 텐데 얼마나 예뻐했을까. 아빠는 일찍 돌아가셨어서 잘 생각은 안 나는데 엄마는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난 아직도 가끔 보고 싶어서 울어.
나도 그래. 요즘은 엄마 생각 더 난다.
오빠, 언니랑 잘 지내는 거 맞지? 나도 시누이 짓 안 하고 싶어서 가만히 있는데 솔직히 너무해. 여기가 무슨 산골짜기 시골도 아니고 오는 게 뭐가 힘들다고 맨날 오라는 것도 아니고. 오늘도 그래. 어제는 안 왔어도 오늘이라도 와서 인사라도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물론 얼굴도 한 번 안 본 사람이지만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 엄마잖아. 마음에 없어도 인사라도 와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미안. 내가 병신이라 그래.
뭐 왜 그러는데 말 좀 해봐. 내가 신경 안 쓰려고 했는데 오빠 꼴이 말도 아니야. 큰아빠랑 어제도 그러더라. 오빠 무슨 일 있냐고. 제발 말 좀 해봐. 아빠 돌아가시고부터 속얘기도 안 하고 혼자 그렇게 맨날 이고지고 살려고 그래? 그러다 병난다니까?
사실은 지금 대판 싸웠어. 처갓집 가서 집에 안 와.
뭐라고? 왜? 뭔 일로 싸웠는데 친정까지 가서 안 와?
뭐 이번에 이것 때문에 그렇지. 오늘 친구 돌잔치인데 그거 같이 가자고.
뭐? 진짜 또라이 아니야? 그것 때문에 싸워서 지금까지 친정에 있다고? 하, 진짜? 오빠는 그런 여자랑 살고 싶어? 아직 애기도 없으니까 헤어져. 요즘 이혼 별거 아닌 거 알잖아.
그래. 안 그래도 너무 안 맞으니까 헤어지려고. 그래서 마음이 힘든 거야, 지금.
그래도 6년을 만나고 결혼까지 한 사람이잖아. 근데 화도 너무 나고 마지막에 장모님이 나보고 능력도 돈도 개뿔없는 나한테 왜 귀한 딸 시집 보냈는데 고아라서 시댁 스트레스 없어서 보낸 거라고. 그나마 그거 하나 보고 결혼시킨 거라고 하더라. 그래도 우리 엄마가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 이렇게까지 키웠는데 고아라고 그렇게까지 말하니 한순간에 마음이 무너지더라.
이런 미친년들. 열받게 하네? 오빠 그런 취급받고 살았어? 아, 진짜 열받네. 오빠, 돌아가서 내가 하라는 대로 해, 알겠어? 이 미친년들 내가 밟아준다.
며칠 후. 여보, 내려가서 잘 마무리하고 왔어. 당신 없는 동안 많이 생각해 봤는데 내 잘못이 많이 크더라고. 앞으로는 정말 이런 일 없을게. 정말 미안해.
그치? 오빠가 생각해봐도 많이 잘못했지? 앞으로 또 이런 일 있을 시에 당장 이혼이야. 알지?
응, 알겠어. 이혼만은 제발 하지 말자. 앞으로 너 하자는 대로 다 할게.
으이구 이럴 거면서 무슨 깡으로 나한테 대든 거야? 앞으로 잘해. 알겠어?
한 달 후.
이서방 요즘 아주 맘에 들어. 거봐, 내 말 잘 들으니 가정에 행복이 오잖아.
네, 앞으로 장모님 말씀 잘 들을게요. 걱정 마세요.
어? 누구야?
아, 동생이요. 잠깐 뭐 전해줄 게 있다고 해서요.
아, 아가씨 잠깐 온대. 금방 갈 거야, 엄마.
안녕하세요, 사돈 어르신. 결혼식 때 뵙고 처음 뵙네요.
어, 그래.
아가씨 아이도 생겼다면서 집에서 쉬시지. 여기까지 뭐하러 오셨어요?
민희야, 앉아. 주스라도 마셔. 집에 먹을 게 없다.
아니야, 나 곧 가야 돼서 괜찮아. 이거 오늘 변호사 만나고 왔어. 이거는 전해줘야 될 것 같아서.
이게 뭐예요, 아가씨?
아, 할머니가 요즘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지셔서 유언장 작성했거든요. 할머니 가지고 있는 선산이랑 지금 논이랑 밭 임대 내주는 거 땅까지 한 10억어치 되나 봐. 근데 오빠는 하도 집에 오지도 않고 관심이 없으니까 괘씸하다고 할머니가 큰아버지랑 나한테만 주시고 오빠는 안 주신다는데 그러면 오빠 서운할까봐 말은 해둬야 될 것 같아서.
아, 뭐, 나는 상관없어. 이때까지 너랑 매제가 집안일 다 돌봤잖아. 앞으로도 나는 도와드리지도 못할 것 같거든. 할머님 돌봐주고 집안일 다 하는 큰아버지랑 너한테만 가는 게 맞는 거지. 뭘 그런 거 가지고. 괜찮아.
아, 아니, 아니. 아가씨 원래 상속은 자식들 다 나눠 가지는 거예요. 알죠?
그쵸? 근데 할머니 자식은 큰아버지 한 분이잖아요. 손주들은 상관없는걸요. 큰아버지랑 할머니가 저한테만 주신다고 하는 거죠. 아무튼 오빠, 난 전할 거 전했으니 가볼게. 나중에 봐.
뭐야, 오빠네 할머니 그렇게 부자셨어? 근데 오빠는 왜 이렇게 없이 산 거야?
없이 살진 않았지. 고향에서는 남부러울 거 없이 살았는데?
아니, 결혼할 때는 우리 한 푼도 안 도와주셨잖아. 오빠가 모은 돈으로 이 집 전세금하고 내가 혼수 겨우 해왔는데 그렇게 돈이 많으셨으면 좀 도와주시지.
그러게나 말이다. 할머니가 죽을 때까지 재산 쥐고 계시네. 그래도 잘하면 우리 이서방한테 조금은 오겠어.
그런가요? 저는 뭐 생각이 없어서.
이서방, 진짜 욕심이 이렇게나 없어서야. 어떻게 해서든 조금이라도 가지고 와야지.
저는 뭐 그럴 생각은 없어요. 지금 직장 생활 열심히 하고 가족이랑 원수 져서 돈 받으면 뭐해요? 몇 억 생긴다고 달라지지도 않고요. 아무튼 저는 나가볼게요.
엄마, 뭐 어떻게 해야 돼?
뭘 어떻게 해. 일단 앞으로 할머니 집에 계속 내려가. 가서 음식도 하고 일도 도와주고 해야 할머니나 큰아빠 눈에 들 거 아니야. 콩고물이라도 받아내야지. 이서방 보니 받을 생각 하나 없네. 너라도 나서야지.
알겠어.
제삿날.
어머, 언니 무슨 일이에요? 이 새벽부터?
아, 아가씨, 제가 이번에 일 관뒀잖아요. 이제 집안일 잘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아, 안 그래도 오늘 마을 사람들이 일 때문에 바쁘셔서 못 도와주신다고 해서 큰엄마랑 나랑 둘이 어떻게 하나 싶었는데 잘 됐다. 이거부터 싹 씻으세요.
무슨 나물이 이렇게 산처럼 쌓여 있어요? 생선은 무슨 100마리나 되는 것 같은데. 이걸 다 언제 해요?
왜요? 이거는 10분의 1도 안 돼요. 할 일이 산더미인데 하기 싫은 방에 누워 계실래요?
아, 아니요, 해야죠. 근데 무슨 음식을 이렇게 많이 해요?
저희는 집성촌이라 대부분 음식 많이 해놓고 다 나눠 먹어요. 오늘은 다들 바쁘시대서 그나마 조금 하는 거예요.
헐, 그렇구나. 이 짓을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 엄마 보고 싶네.
아, 그리고 다음 주에 할머니 병원 가야 되는데 제가 임신해서 몸이 요즘 무겁네요. 큰아버지도 바쁘셔서요. 혹시 언니가 대신 데려다 드릴 수 있어요?
다음 주에요? 다음 주에 또 오라고요?
왜요? 일도 관둬서 하실 것도 없다면서요.
그쵸. 다음 주에 제가 올게요. 아씨, 이제 맨날 불려다니게 생겼네, 진짜. 이 짓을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걸까? 참자 참아야지.
제가 할머니나 큰아빠한테 말씀 잘 드릴게요. 언니가 그동안은 바빠서 신경을 못 썼다고요. 이제 자주 와서 도와주신다고 하니 잘 봐달라고요.
그쵸, 아가씨. 아가씨가 잘 말해줘요. 내가 그동안 바빠서 무심했어요. 미안해요. 앞으로는 뭐든 시켜요. 알겠죠?
네, 그럼요.
너 또 시골 가냐?
어, 엄마. 가서 오촌 제삿날 음식 도와주러 가야 돼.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 맨날 허리 삐끗하고 손목 염증 생기고 돈 받으려다가 골로 가겠어 그냥. 어찌 된 게 한 달에 몇 번을 행사가 생겨? 그놈 집구석은?
그래도 이제까지 해온 게 있는데 해야지. 할머니 재산 조금이라도 받으려면 뭐라도 못하겠어?
그래, 그렇긴 하지. 그래도 일도 안 시키고 그냥 주면 얼마나 좋아?
내 말이. 그래도 몇 년만 고생하면 되겠지 뭐.
여보, 나왔어. 오늘 미니도 잠깐 왔어.
안녕하세요.
아가씨 왔어요?
사돈 아가씨 왔어요? 내가 저번에 아가 선물 보낸 거 잘 입히고 있어요?
네, 정말 예쁘더라고요. 감사해요.
그니까 말이야, 딱 보니 너무 예쁘겠더라고.
오빠 이제 전해줘.
당신 이거 받아.
이게 뭐야? 돈이야? 서류네? 설마 할머니 유언장 수정하셨어?
얼른 봐봐라. 할머니가 너한테도 남기셨나 봐. 이게 웬일이니?
뭐야? 이혼 청구서? 지금 이혼하자는 거야?
우리 이혼하자. 너랑은 못 살겠어.
무슨 소리야, 지금? 내가 이제까지 너네 집에 얼마나 잘했는데?
언니 1년 동안 저희 집 일 열심히 도와준 거 인정해드릴게요. 할머니 유산 받으려고 노력하신 것도 인정. 근데 할머니 그 정도로 재산 없어. 그냥 그 집 하나 할머니 거야.
뭐? 이게 지금 무슨 소리야? 그때 변호사 어쩌고 저쩌고 선산이 어쩌고 한 거는 뭔데?
그걸 믿었어? 우리 새언니 은근히 순진하더라.
이것들이 이혼하기 전에 나 엿먹인 거구나?
미안. 그냥 민희가 해본 소린데 넌 정말 진심이더라. 그래서 더 정 떨어졌어. 너랑 장모님한테 받은 상처 가지고 너랑 몇십 년을 함께 살 수가 없어.
이 미친놈이? 그럼 우리 딸 지금 일 관두고 1년을 넘게 일 시키고 한 건 어쩔 건데?
그거야 본인이 하고 싶어서 한 거 아니겠어요? 일하는 것도 건강 안 좋다고 집 앞에 편의점 꼴랑 5시간 일한 거요? 시급 쳐서 날짜 계산해서 드릴게요. 그거 주는 거라도 다행으로 생각하세요, 사돈 어르신? 아니, 이제 모르는 할머니. 서로 없는 처지에 결혼해놓고 혼수도 다 쓰던 거 가져온 거잖아요. 에휴, 됐네요. 더 말해서 뭐해요.
그래, 그만해. 합의 이혼 안 하면 소송할 거니까 알아서 해. 이제 더 이상 엮이기도 싫어. 그렇게 저는 돌식남이 되었습니다. 자기 속인 거 사기죄로 고소하니 어쩌니 해놓고 여기저기서 말 들어놓고 보니 고소 얘기는 쏙 들어갔네요. 아이가 없어서 바로 이혼할 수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요. 전 와이프와 전 장모님, 다른 남자들 괴롭히지 말고 두 분이서 잘 사셨으면 좋겠네요.